게임 요소를 가미한 학습을 할 수 있는 어플리케이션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제일 먼저 소개해 드릴 어플은 포토리라는 어플리케이션이에요. 포토리는 도자기를 만들어 파는 게임입니다. 어, 도자기 원하는 형태로 이렇게 손가락으로 이렇게 건들면 도자기 면, 면, 모양이 변하게 되죠. 어, 손가락을 옆으로 당긴다든지 혹은 pinch to zoom, 그래서 벌린다든지 혹은 위로 올리면 도자기가 점점 위로 올라가기도 하고요. 옆으로 벌리면 도자기의 크기가 네, 커집니다. 도자기를 제일 먼저 만들었으니까 그 다음 어떤 걸 해야 되냐면 바로 도자기를 굽는 과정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가마 속에서 구워진 도자기를 꺼내보면 어, 손가락으로 돌려보면 이제 좌우나 상하에서 도자기의 모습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판매를 해볼 거예요. 판매 버튼을 누르면 도자기가 경매 형태로 가격이 매겨지게 됩니다. 돈이 쌓이게 되면 어, 쇼핑 탭이 생겨요. 쇼핑 탭에 들어가 보면 어, 색깔을 살 수가 있죠. 아까는 제가 만든 도자기가 육 원에 팔렸지만 이번에는 색칠도 하고 무늬도 넣고 그렇기 때문에 아마 가격이 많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아이들이 이렇게 돈을 모아서 다양한 색깔을 사고 무늬를 사고 혹은 손잡이 패턴을 사서 도자, 다양한 모양의 도자기를 만들어 봄으로써 도자기 만드는 체험을 가상으로 해볼 수가 있습니다.